다니셔니. 이거 자꾸 하고 있다. 히, 히, 지, 지, 공, 고. 어디? 오빠는 어디야? 오빠?
응?
네.
우와, 머리 박았어? 또, 우와, 엄청 크네.
이거야.
또 뽑아볼까?
어.
또 다른 거 뽑아봐. 풀 뽑아볼게요.
응.
쭉. 길게, 길게. 엥?
<laughs>
우와, 땡. 또, 엄마도 뽑을 거야. 와, 엥? 엥? 시연아, 엄마 봐. 엥? 시연이는 끊어졌네. 엥?
꺼져야 넘어졌나?
끊어졌네?
짜잔, 짜잔. 물!
야! 우와.
예!
엄마도. 이야, 봉.
<laughs> 꽝!
또 다른 거 뽑아볼까?
빰.
잉?
와!
우와, 우와. 엄마가 더 길어? 시연이가 더 길어?
저 손이 귀여워.
엄마가 더 긴데? 병.
<laughs> 네.
예. 또 뽑아봐. 어? 또 뽑아봐.
예.
응?
에.
응?
응. 벌레.
어, 거, 개미다.
재미다. 안녕, 재미야.
어디 가니?
어딘가니? 또!
어, 또 있다. 어, 여기 엄청 많네.
여자야. 어, 또!
또 있어? 얘네 집은 어딜까요? 찾아볼까요?
응.
따라가 볼까? 어디로 가야지 될까?
어, 이거지.
응. 거기 있는데 어디로 가면 개미 집이 나올까요? 여기 개미 엄청 많은데?
재미?
응.
어떤 많아?
응.
이거 저거 파저기 이 이거 이, 이 벌레 저거 음, 음,
파리지옥이 벌레를 먹으면 입을 깍 닫아서 벌레가 죽어?
아, 먹어서, 응.
그렇지, 맞아. 먹었어, 지금? 어머나. 그러면 개미는 어떻게 돼요?
우와, 개미는 꼬꼬니, 음, 음, 이렇게, 이거 뭐야?
거기 풋밭에서 뭐해요?
개미 구경해요.
개미인데?
난 모르, 모르, 아, 못하구나. 다시.
여자,
응? 거기도 있어?
어, 꼬니,
개, 개미, 개미집을 찾았어.
벌레,
어, 어디 있는지 보여줄까?
개미, 개미, 꼬꼬니 딱 붙여서,
여기도 있고, 개미집이 여기도 있고, 띵 가면은, 여기 또 있고, 어디 있어 또? 여기 구멍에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어, 시원해 보여?
여기도,
여기도 있어. 엄청 많아. 개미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여기도 있네.
구멍
어, 여기 또 있다. 구멍 엄청 크네. 개미, 개미. 여기 지나다니는 거. 개미가 엄청 많아.
개미 구멍 속 들어가서,
어, 우리 지켜볼까?
응,
개미가 개미 집으로 들어가는지?
응. 응? 벌레 있네?
응, 벌레 다 개미야. 어, 개미가 나왔어.
개미가
나가는 건 봤는데 들어가는 건 못 봤어. 이거 만났어. 오, 같이 들어갔어. 오, 오, 또 나왔어.
또! 아, 생일 축하한다. 사랑하는 시연이의 생일 축하한다.
박수! 예, 후! 후! 봉, 예.
이, 이.